드라이버 비거리 영상입니다. 비거리를 늘릴 수 있는 드릴 또한 하나 알려드릴 테니까 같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꺾였던 부분의 릴리스와 이때도 가속이 나거든요. 너무 끌고 들어가게 되면 실질적으로 비거리가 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 풀림이 먼저 있어야 되고 릴리스의 이 타이밍이 있어야 되고, 그리고 하체를 딛고 일어나는 이 왼쪽 무릎이 펴지면서 빠지는 이 두 개가 동시에 만나야 돼요. 무릎이 펴지더라도 끌고 들어가거나 회전을 너무 하게 되면은 거리는 나지 않습니다. 말이 길었습니다. 제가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 스윙을 다 크게 치진 않을 건데요. 제가 무릎을 살짝 눌렀다가 약간 맞는 타이밍에 헤드가 지나갈 수 있도록 한번 릴리스 해보겠습니다. 살짝 눌렀다가 이런 식으로 살짝 무릎을 디뎠다가 올바른 타이밍에 약간 계속 풀어주려고 했습니다. 올바른 타이밍이란 여기서 왼발 앞쪽에서 임팩트 된 후에 이러한 자세가 꼭 나와주기를 바라고 있는 거죠. 이러한 행위는 아니에요. 그래서 무릎을 아무리 잘 눌렀다가 지면 반력이라고 해서 피더라도 릴리스 되지 못하면은 이런 상황이 나옵니다. 거리를 한번 보세요. 무릎을 똑같이 누르겠지만 이 상태에서 펴주려고 할 때 몸이 이렇게 따라 나가면서 릴리스 됐다라기보다는 끌고 이렇게 들어가게 된 거죠. 이렇게 되면 비거리에도 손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연습을 하실 때 여기서 절반 정도 백스윙 해주시고 무릎을 살짝 눌러보세요. 누른 상태에서 이 손목의 풀림, 이 풀림과 스퀘어 되는 부분과 무릎이 두 개가 만나야 됩니다. 이 상태에서 둘, 둘, 셋, 이런 식으로 무릎의 타이밍과 손의 타이밍이 딱 공한테 맞게끔 이 풀어주는 작업들 연습을 하신다면은 비거리 충분히 늘릴 수 있습니다. 다시 한번 연습 드릴을 해보면 백스윙에서 살짝 눌러놓고 임팩트 때 무릎을 피겠다. 릴리스 때 여기서 하나, 이러한 형태로 무릎의 타이밍과 손의 타이밍이 만날 수 있다라면은 충분히 비거리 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저희는 하나만 쓸 수 있거든요. 지금 무릎을 이렇게 반동을 주고 일어나는 이 익스텐션보다는 손의 팔의 스피드로만 치시는 분들이 또 있으실 수 있겠죠. 여기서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일어남 없이 팔로만 치게 되면은 물론 팔의 스피드로 거리를 낼 수 있지만 한계가 있다라는 거예요. 그리고 무릎이 펴져서 차고 일어나긴 하지만 이때 상체가 너무 같이 딸려 들어간다면 오히려 이때도 비거리의 손실은 충분히 많습니다. 그래서 이 두 개의 항상 꺾여 있는 힌지 되어 있는 이 오른손의 풀림과 왼발, 왼무릎의 두 개의 타이밍이 맞았을 때 훨씬 더 강한 스피드를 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다시 두 개의 무릎과 오른손의 릴리스를 만나게 해보겠습니다. 두 개를 만나는 느낌으로 이렇게 해서 두 개의 타이밍을 맞춰주는 연습을 먼저 하신 다음에 그런 다음에 풀스윙으로 넘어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조금 덜 맞았어요. 조금 덜 맞긴 했는데 다시 한번. 오늘 비거리 레슨 영상 여기까지고요. 무릎이 펴질 때 오른쪽 손 또한 릴리스 하겠다. 이 두 개의 타이밍을 만나게 해주는 연습들을 작은 스윙부터 키워나가신다면 비거리 충분히 늘리실 수 있습니다. 오늘 레슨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
Every day, late at night, not okay. All I want, and I pray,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.